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차 아이 하나를 둔 여자입니다. 과거 짠돌이 남편 때문에 우라통 터질 뻔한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결혼 전부터 헤어 디자이너를 하며 생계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우연히 손님으로 온 남자를 만나 정이 붙어 결혼을 하게 되었죠. 남편은 결혼 전부터 알뜰살뜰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때는 콩깍지가 제대로 씌어서였는지 짠돌이라는 생각보다는 절약정신 투철한 남자구나, 나를 굶어 죽이진 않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연애 시절 남편의 제안으로 데이트 통장을 만들어 데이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통장을 쓸 때도 최대한 아꼈습니다. 만날 때면 음식점에서 가장 저렴한 메뉴를 고르라고 눈치를 한두 번 준 게 아니었습니다. 분식집 떡볶이를 가장 많이 먹었고 중국집을 가면 무조건 자기야, 여기는 짜장면이 맛있는 집이래. 짜장면 두 그릇 주세요. 하면서 중국집의 단골 메뉴는 짜장면 두 그릇이 되어 있었습니다. 카페를 갈 때도 무조건 제일 저렴한 테이크아웃 가게에 들러 포장 후 근처 공원으로 갔습니다. 물론 적립은 필수였죠. 그때는 뭐든 다 멋져 보일 때여서 그런지 잘못된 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연애 일 년 후 우리는 결혼을 약속하여 준비를 했습니다. 저의 로망이었던 드레스를 고르러 갔을 때 남편은 자기야, 어차피 한 번만 입는 건데 제일 저렴한 걸로 하자. 그래야 아끼는 거야. 라고 말하였고 저는 자기야, 그래도 명색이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좀 가격 주더라도 업그레이드해서 드레스 입고 싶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서야 남편은 표정이 확 안 좋아지면서 지금 자기의 욕심으로 인해 우리 집 평수가 작아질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는 할 말을 잃었고 집 공간이 좁아질 수 있다는 생각에 덜컥 남편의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런 짜잘한 에피소드는 계속 이어졌고 우여곡절 끝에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육 개월이 지난 후 친정엄마의 환갑이 다가왔습니다. 엄마는 어린 나이에 아빠의 사별로 홀로 고난과 역경을 다 겪어가며 저희 남매를 키우셨습니다. 그리하여 결혼 전부터 꼬박꼬박 동생과 돈을 모았습니다. 그 돈으로 여행을 보내드리기로 했고 남편에게는 엄마가 여행 가실 때 용돈을 드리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여행도 보내드리는데 가서 쓰실 용돈까지 드려야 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장모님도 가서 쓰실 돈은 모아두셨겠지. 라고 말을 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요새는 환갑잔치 안 하는 대신 여행이나 필요한 물건을 사드리는 개념이잖아. 그리고 환갑여행 가서 본인 돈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 심지어 그 돈 나랑 동생이 오 년 동안 모은 돈이니까? 우리 결혼해서 모은 돈은 일절 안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여행 가서 쓰실 용돈 정도는 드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답했습니다. 남편의 돈에 대한 가치관이 다른 터라 저는 요목조목 저의 의견을 이야기했습니다. 얼굴은 심통난 표정으로 저에게 불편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일단 제 의견을 따르기로 하였고 주말에 엄마랑 남편과 함께 근처 아울렛을 방문하였습니다. 엄마는 여행 갈 때 뭐 입고 가지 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봄점퍼와 함께 약 이십만 원 상당의 옷을 고르셨습니다. 세일 상품이기도 했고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여건이기에 제가 결제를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남편의 표정이 좋지 않다 못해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엄마를 댁에 데려다 드린 후 남편과 집에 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아까 아울렛에서부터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라고 물으니 남편은 아니 당신이 왜 어머니 옷을 결제해드려? 이십만 원이 우스워? 이십만 원이면 짜장면이 몇 그릇인 줄 알아? 장모님 옷인데 왜 당신이 냈냐고. 저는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이십만 원의 금액을 떠나 엄마 여행 가시는데 옷 한 벌 사주었다고 이게 그렇게 욕먹을 짓인가 했죠. 저는 엄마 여행 가시는 것도 거의 처음이다시피 하셔서 마땅히 입고 갈 옷도 없는 거 당신 몰라? 그리고 이십만 원이 누구에게는 큰 돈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 엄마가 우리 남매 키우면서 이 정도도 못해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사드린 거야. 기분 좋게 사드리고 왔는데 왜 당신 하나 때문에 우리가 당신 눈치를 봐야 하는 거야? 내가 무슨 죽을 죄를 지은 사람 마냥 이십만 원이 뭐라고? 나는 당신이 시댁에게 선물 드릴 때도 한 번도 아깝다는 생각 한 적 없어. 부모님들이 사시면 얼마나 사신다고 돈 문제로 짠돌이처럼 쪼잔하게 굴지 좀 마. 저는 지금까지 남편이 짠돌이 행동을 했을 때도 꾹 참고 있다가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 입 밖으로 짠돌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남편은 순간 그 단어에 꽂혔는지 짠돌이, 짠돌이 하면서 혼잣말로 궁시렁거리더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짠돌이 행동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저희 부부 사이에 아이가 생기게 되면서 저는 하던 헤어 디자이너 직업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직업 특성상 계속 서 있는 일이 많았고 홀몸이 아닐 때도 체력적으로 힘들었는데 임신을 하게 되니 너무 고되어 더 이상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였을까요? 남편의 짠돌이 행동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입덧이 너무 심해 햄버거에만 꽂힐 때였습니다. 다른 음식은 생각도 나지 않았지만 햄버거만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어서 이틀에 한 번꼴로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남편은 저를 불러 집에 있는 반찬 먹으면 안 돼? 햄버거 세트를 이틀에 한 번씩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그리고 당신도 지금 일 안 하는데 아깝다는 생각 안 들어? 저는 이 소리를 듣자마자 서러움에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임신 상태여서 호르몬 변화도 있었지만 고작 햄버거 사 먹는 게 돈 아까워하는 남편의 행동이 저를 더 서럽게 만들었습니다. 울음 섞인 목소리로 짠돌이야. 내가 먹는 게 아깝냐. 햄버거 얼마 한다고 내가 빨리 애 낳고 내 돈 벌어서 내가 사 먹고 말지. 임신한 와이프 입에 들어가는 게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 언제까지 이렇게 짠돌이처럼 살 건데 그렇다고 우리가 돈을 얼마나 아낄 수 있다고.
작작해라 징글징글한 짠돌아 라고 소리치고 방문을 쾅 닫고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날 남편은 미안하다며 생각이 짧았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아이는 태어났고 임신기간 내내 돈 관리는 남편이 하였기에 눈치란 눈치는 다 보고 살았던 것 같았습니다. 몸이 회복하자마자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다시 헤어 디자이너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사장님 몸이 안 좋아지면서 저에게 사업을 양도하셨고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에 매진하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아이는 친정엄마가 종종 봐주시면서 그만큼 넉넉히 용돈을 챙겨드렸고 제가 버는 수입은 남편 수입의 다섯 배 이상은 되었습니다. 저는 임신했을 때에 서러웠던 마음을 갖고 있었기에 수입이 저보다 훨씬 적은 남편의 경제권을 가져왔습니다. 당신 수입 너무 적은 거에 비해서 헤프게 돈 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이제 경제권 가져왔으니 용돈 받아 쓰는 게 좋겠어. 당신 일하면서 헤프게 쓰는 커피값으로 아이 기저귀값 열 장은 더 나올 수 있겠다. 아껴서 다음 달부터 용돈은 이십만 원으로 줄일 거야. 그렇게 알고 있어. 남편은 순순히 제 말을 따르게 되었고 눈치를 보면서 지금까지 저희 결혼 생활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능력을 키우면서 그동안의 서름을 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